모든 것이 모래로 돌아갔던 그날, 그때의 슬픔과 상실을 영원히 기억하라. 이럴 수가. 어둠 마녀 쿠키와의 전쟁을 끝내고 왔더니 모든 게 사라져버렸어. 내 신전, 내 황금, 내 보물, 그리고 내 왕국민들까지도 모조리 다 전부 내 것이었는데, 전부 다 반짝반짝 빛나는 내 것이었는데. 물을 길어 나르던 쿠키, 시중을 들어준 쿠키, 새 신전을 쌓아 올리던 쿠키들, 활기차게 신전 앞을 뛰어놀던 쿠키들, 내게 즐거운 이야기를 많이 해주었던 모짜렐라 맛 쿠키. 가끔은 의견이 부딪혔지만 왕국을 누구보다 신경 썼던 스모크 치즈 맛 쿠키. 그리고 왕국을 지키기 위해 가장 앞장섰던 바람에 가장 산산이 조각나버린 바스크 치즈 맛 쿠키까지. 이들이 내 보물이었는데, 내가 가질 수 있는 가장 귀중하고 값진 보물이었는데, 단 하나도, 단 한 톨도 내게서 빠져나갈 수 없어. 한 번이라도 이 손 안에 들어온 건 잃어버리지 않아. 그게 내 욕심이야. 내가, 내가 다시 만들 거야. 전쟁 따위 없었던 것처럼. 영원히 시간도 세월도 흐르지 않는 풍요로운 왕국을 다시 만들 거야. 절대로 바래지 않는 영원한 황금색으로 빛나는 도시를 내 손으로 직접 만들 거라고! 이런 이런, 정말로 비밀을 알아내고 말았구나. 황금도시에서의 생활은 어땠느냐? 짐의 위대함을 좀 실감하였느냐?
이 목소리는...
지금까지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해서 놔두고 있었더니만 여기까지 오다니 만나보지 않을 수 없겠구나.
눈부셔.
그래, 너희들이 현실에서 온 쿠키들이란 말이지. 숱한 소란을 일으키다니 주목받는 걸 정말 좋아하나 보구나. 난 나보다 주목받는 게 생기는 건 싫은데 말이다. 어디 한번 짐을 이겨보거라. 그러면 원하는 대로 주목받을 수 있게 되겠지. <laughs> 즐거운 싸움이었다. 어떤 쿠키들인지는 몰라도 제법 싸울 맛이 나더구나. 어디 한번 자세히 볼까?
아, 깜짝이야! 골드치즈 쿠키의 손짓에 맞춰서 바닥이 솟아나네.
가까이서 보니 골드치즈 쿠키가 훨씬 더 거대해.
둘은 모자를 썼고, 하나는 안경, 하나는 팔이 없고, 그리고 하나는 그저 용감하구나. 이런 재미난 구성의 쿠키들이 우리 왕국에 오류를 일으키다니. 내 생각보다 너희들은 훨씬 더 흥미로운 존재인 것 같군. 그럼 어디 말해보거라. 환상과 원념이 뒤섞여 만들어진 이 거대한 빛과 황금의 세계에서 나를 찾아온 이유가 무엇인지 말이다.